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복음이면 됩니다. 믿으십니까? 예. 우리는 다른 것을 믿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복음을 믿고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복음은 언제나 빛 대신 주를 바라보는 것이죠. 그 빛 대신 주를 바라볼 때에 우리의 현상이, 현장이 또 우리의 처지가 아무리 그림자가 짙고 어렵고 힘들어도 그 빛 대신 주로 말미암아 어둠과 고난과 그림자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지 아픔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인생 가운데 외롭고 슬프고 아프고 다 병 걸립니다. 다 아픕니다. 다 가난해 봐요. 아무리 부자라 한다 할지라도 그 고통 속에 허전함을 느낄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복음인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 빛 대신 주를 바라볼 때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 아나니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시리라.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복음은 실제죠. 복음은 이론이 아닙니다. 그런가 보다 내 감정의 감동이 아니에요. 복음은 실제입니다. 정말 삶 가운데서 역사되어지는 열매죠. 그 열매를 여러분 맺고 믿고 그것을 먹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복음은 선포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복음은 선포해야 됩니다. 복음은 지금도 믿는 자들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칠 년 전에 어떤 한 목사님을 통해서 부교역자들이 다 모여있을 때 그 목사님이 저한테 우리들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해주셨어요. 그 이야기는 아마 여러분들도 한 번은 들어봤을 뻔한 이야기입니다. 한 선교학자가 이 시대의 교회를 향하여 분석한 분석표예요. 그 분석표에는 네 가지의 교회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한 번은 들어봤겠죠. 첫 번째는 선교지향적 교회죠. 선교지향적, 그리고 목회지향적, 세 번째는 현상유지적, 마지막에는 뭔지 아십니까?
박물관적 교회죠. 박물관. 첫 번째 선교지향적 교회는 날마다 날마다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거죠. 선교사와 전도대를 파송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이 복음을 날마다 날마다 오고 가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이 선교지향적 교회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목회지향적 교회인데 이것의 중심은 목회, 다시 말해서 본 교회의 목회만 중심이에요. 우리 교회, 니네 교회, 우리 교회, 이렇게 구분하여서 경쟁 구도로 이끌어가는 교회가 목회지향적 교회. 그래서 복음보다도 더 중요한 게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우리 목사님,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우리 교회. 그러한 교회가 있다라는 것이죠. 경쟁 구도로 해서 다른 교회에서 좋은 행사를 해도 절대 안 보내는 거죠. 이러한 일들이 여러분 벌어지는 것입니다. 현상 유지적 교회, 이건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이에요. 현상 유지적 교회는 그냥 이대로가 좋다, 더 이상 뭐 하지 말자, 꼭 돈과 에너지를 그런 프로그램에 쓸 필요가 있나, 우리끼리 잘해보자, 굳이 일 벌이지 말고 지금끼리 우리끼리 잘해나가자라고 하면서 이게 혈연 또는 우리의 그 어떤 관계 중심적의 어떤 교회로 만들어가는 것이 현상 유지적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끼리 해보자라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 교회가 박물관적 교회죠. 이 박물관적 교회를 얘기하려면 지금에 있는 영국의 교회나 미주의 교회들이 대표적일 겁니다. 여러분, 영국의 웨일즈라는 곳에 영국 교회의 큰 부흥이 일어났었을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클로, 아, 클라노마의 어, 하노버라는 교회가 있었어요. 그 하노버 교회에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우리나라의 최초의 선교사이자 순교자인 선교사님이 누군지 아십니까? 토마스 선교사님을 파송한 교회예요. 하노버 교회가. 이 하노버 교회가 그 정도로 엄청난 교회와 영향력을 끼쳤던 교회였고 영국 교회 부흥의 진원지라고 말할 수 있는 이 교회에 지금은 그 주변이 다 교회들이 문을 닫고 펍으로 바뀌고 있어요. 술집으로 바뀌고 있어요. 술집이에요. 교회가 술집이 돼버렸어요. 여러분, 교회가 되게 앤티크하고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유지하면서 술집으로 바뀌었어요. 제가 칠 년 전에 들었었을 때에 하노버 교회에는 열한 명의 노인들만 예배를 드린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거기에서 어, 사역을 하고 오신 목사님이 직접 얘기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지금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게 바로 박물관적 교회라는 겁니다. 교회도 똑같이 늙어요. 새롭게 생산하지 않으면 늙어요. 병들어요. 똑같이 아파요. 고름이 터져요. 그러다가 여러분 죽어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박물관적 교회의 모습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교회 구실을 하지 못하고 그냥 빌딩만 있는 교회, 흔적만 있는 교회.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지금 영국은 박물관적 교회가 되고 있다. 미국 교회는 현상 유지에서 박물관 교회로 옮겨가고 있다. 한국 교회는 어떠냐? 바로 현상 유지 교회로 옮겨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더욱더 무서운 것은 시대가 점점 지나갈수록 여러분 칠 년 전과 지금 너무나 다르죠. 점점 세대가 악해져 가고 있어요. 제가 봐도 너무 악해져 가고 있고 그 속도가 되게 빨라지고 색깔이 되게 짙어지고 있는 이 시대에, 그걸 부정할 수 없는 이 시대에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타락하고 이렇게 부정이 많고 퇴락하는 것이 과연 당연한 것인가? 우리 교회가 그런 퇴락하고 부패하는 것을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될 문제인가? 이 질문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던지고 싶은 겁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 저는 여기에는 반드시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 첫 번째, 우리 교회가, 한국 교회가, 또 교회가, 모든 우리를 지향하는 모든 교회가 첫 번째 어떤 문제가 있느냐 하면 복음의 부재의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복음은 실제예요. 능력이에요. 복음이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 가슴속 깊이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경험적으로 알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의 이야기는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모두 다 교회 스토리의 이야기예요. 요한계시록 끝까지 교회의 이야기를 하고 있고 교회 회복과 새하늘과 새 땅에 교회를 회복한다라는 것의 이야기예요. 그 연희동에 이 연희교회를 세웠다라는 것은 너무나 감사하고 놀랄 하나님의 능력이죠. 연희, 연희교회, 연희동에 연희교회 없으면 안 되죠. 하나님께서 연희교회, 연희, 연희동에 연희교회를 세웠다라는 것은 반, 반드시 그 뜻과 능력을 감당하기 위한 복음의 진원지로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점차 복음의 부재가 우리 이 땅에, 여러분 현실 속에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세속화의 모습들이 복음을 담지 못할 때 일어나는 영적인 병들이에요. 병들이에요. 병, 병. 여러분, 복음은 절대 변질되지 않죠. 무엇이 변질되죠? 복음을 담은 사람들이 변질을 해요. 복음 대신 다른 것을 이야기하고 복음 대신 다른 것에 나의 목표와 생존의 모든 것을 걸고 달려가기 시작한단 말이죠. 여러분, 복음이면 됩니까에? 여러분, 민감하게 반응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언제든지 살펴봐야 할 것은 저 사람이 왜 저래? 저 목회자가 왜 저래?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복음이 있는가? 우리 교회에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가? 나는 복음에 대하여 그 안에 살고 있는가를 늘 들여다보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는 교회라는 것이죠. 두 번째 문제는 무엇이냐면 성령의 부재입니다. 성령. 성령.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어찌 보면 기계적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도 주보 안에 이 순서대로 가야 돼요. 이 순서대를 안 가면 큰일 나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기 위하여 조금만 더 설교를 길게 하면 안 돼요. 왜요? 기계적인 시나리오대로 움직여야 되거든요. 성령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면 여러분, 이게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주님은 들어오고 싶어도 들어오지 못하는, 들어오고서 일하려고 할 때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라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예배는 아닌지를 우리가 들여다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성령님의 부재, 성령님의 역사함이 있어야 하는 것인데 이 시대에 갈수록 여러분 그런 역사가 없어지는 시대로 우리가 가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해 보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그래서 우리는 기대를 안 해요. 임무만 하죠. 역할만 하죠. 기대 없는 예배, 또 형식적인 예배로 치닫는 이유의 모든 근원은 바로 성령의 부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 성령의 부재가 여러분 타파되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되어지는 오늘의 이 예배와 우리의 삶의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사람을 키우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사람을 키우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여러분 제가 한번 던져볼게요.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교, 우리 교회에 과연 말씀으로 사람을 양육하고 있는지를 들여다보세요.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돈으로 또는 모든 삶의 에너지, 시간과 모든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양육합니까? 저는 전도사 시절에 어떤 한 권사님의 부탁으로 성경 과외를 해본 적이 있어요. 돈 받고. 저는 영어를 좀 잘하기 때문에 영어를 가르쳐 드릴까요? 문법은 제가 자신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그건 됐고요. 공부는 됐어요. 성경만 가르쳐 달래요. 그래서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성경을 가르쳤어요. 한 달 내내 그 아이와 붙잡고 고삼 아이였어요. 고삼 학생이었어요. 얼마나 바쁘겠습니까? 저는 여러분 그 아이에게 그 어머니 권사님의 마음이 너무나 저는 태어나 처음으로 그런 걸 경험했고 그 아이도 그 저와 함께 말씀을 공부하면서 많이 변화되는 것을 통하여 저는 처음으로 아 이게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그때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를, 로마서를 쓴 사도 바울이 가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교회를 세운 적이 없는 이 로마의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일 장에 내가 너희들에게 가고 싶다, 가고 싶다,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가고 싶은 이유가 무엇인지를 아십니까? 왜 가고 싶어 하는지 아십니까? 사도 바울은 일 장 말씀에 보시게 되면 가고 싶은 이유를 두 가지로 결론을 내려요. 첫 번째는 너희들을 만나서 말씀 가운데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너희들로 하여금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모든 사역과 전도와 선교와 복음의 사경회와 말씀 사경의 모든 핵심과 본질은요, 견고하게 하는 것과 열매 맺는 것입니다. 이 두 개가 없으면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있으십니까? 우리가 견고하게 되어지는 말씀의 양육뿐만 아니라 열매 맺는 현장, 이 두 개가 역사되어져야 합니다.
모든 선교, 말씀, 양육, 우리 교육부서의 모든 것들이 견고하게 하고 열매 맺게 하는 이 두 기둥이 있었을 때 견고하게 사람이 키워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맡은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 말씀의 사역자를 잘 모셔야 되고, 그 말씀의 사역자를 위하여 날마다 여러분들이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셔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사시대의 도래가 무슨 도래인지 아십니까? 그 사사시대는 말씀의 부재죠. 소돔 땅에 왜 망했습니까? 그게 다른 게 없었습니까? 소돔 땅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의인이 없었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자도 없었고 그 말씀을 받고 자라는 자도 없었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때의 세속화의 문제는 여러분 다른 게 아닙니다. 사사시대와 똑같죠. 복음을 맡은 자가 그 지도자의 복음의 역할을 감당하는 지도자가 없는 시대로 치닫게 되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자라나는 젊은 세대의 다음 세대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 종교는요, 듣는 종교죠. 보는 종교가 아닙니다. 히브리 종교는 듣는 종교예요. 여러분, 말씀을 듣는, 듣는 종교죠. 그러나 이방 종교는요, 현란하고 화려하고 네온사인과 여러 가지로 화려하게 보이는 종교로 우리를 현혹한단 말입니다. 예, 그 말씀 들어갖고 되겠나? 이미지를 봐야지. 현혹하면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다른 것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복음의 역사 또한 들을 때 역사돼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의 현장인, 교육 현장인 쉐마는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들으라, 이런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 이 사사시대의 다시 한번 이 땅 가운데 도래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말씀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걸 듣고 자라나는 다음 세대의 사람을 키우는 역사가 연희교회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선교와 복음 전파와 양육과 교육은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으로 역사돼요. 그걸 듣고 자라나야지만 성장이 되고 역사가 돼요. 오늘 요나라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 명령은 일 장에 나오죠. 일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이 명령을 받아요. 근데 여러분, 요나가 이 절 말씀에, 이 말씀 일 장 이 절 말씀에 이 명령을 받았을 때 이 명령은 자기가 가야 할 나라인 니느웨가 자기가 좋아하는 나라가 아니에요. 원수의 나라이고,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이 악독이 상달되었다라는 심판의 이야기를 전달해야 돼요. 다시 말해서 내가 가고 싶은 나라도 아니고 좋은 메시지도 아닌 땅이에요.
곧 사십 일 후에는 무너질 것이다라는 심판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어떻게 쉽게 갈 수가 있겠습니까? 니느웨는 앗수르에 속한 나라예요. 앗수르는 어떤 나라입니까? 북이스라엘을 초토화시키고 말살시키고 멸망시킨 나라예요. 다시 말해서 자기 민족을 죽인 나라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좋은 메시지가 아닌 심판받을 것이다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에 있어서 쉽게 전할 선지자가 누가 있겠냔 말이죠. 그래서 요나 선지자는 어떻게 합니까? 도망치려고 움직이 보니까 다시스로 가는 배에 몰래 올라탑니다. 아무도 모르게 몰래. 그러나 여러분, 도망간다고 도망가집니까? 그렇지 않죠. 오히려 큰 물속, 물고기의 뱃속에 들어가서 스올, 지옥과 같은 연단과 고난을 받고 난 다음에 오히려 토해냄을 받고 다시 한번 삼 장 일 절, 오늘의 본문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 장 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너에게 명한 바를 다시 어떻게 하라고요? 전해라. 여러분, 질문 던지겠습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일 장에 내린 그 첫 번째 명령과 삼 장에 내린 두 번째 명령이 다를까요? 같을까요? 이게 질문입니다. 다를, 다를까요? 같을까요? 여러분, 질문이 어렵지 않습니다. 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삼 장 일 절에는 내가 명한 바를 그대로 전해라. 똑같은 명령이니까 똑같이 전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은 일 장에와 삼 장에 하나님의 명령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니누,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그 원수 같은 나라인 니느웨에 대하여 하나님의 마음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언제나 죄인을 향하여 같은 마음을 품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이 여러분 삼 장에 고스란히 나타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얼마나 회개를 했느냐, 니네 교회는 얼마나 숫자가 많으냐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성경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아버지가 죄인들을 향한 마음은 숫자가 아니라 한 영혼입니다. 한 드라크마의 이야기고 한 양, 한 잃어버린 양이고 한 아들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돌아왔을 때 모든 것을 얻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버지의 이야기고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버지의 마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받지 못하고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지 못하여 니느웨에 대하여 원수 같은 마음을 가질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그 원수 같은 사람들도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요나가 외친 메시지는 바로 심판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아버지의 그 신, 진노와 심판을 알기에 내가 죽을 각오하며 니느웨에 가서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이론이 아니라는 것이죠. 요나에게는 현실이었고 우리에게도 곧 이 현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이 이야기가 동떨어진 제삼 제국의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이, 마, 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고는 우리 인생 가운데 삶의 믿음의 전환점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 상영회가 곧 다가오잖아요. 이 말씀 상영회를 그냥 오면 오는구나라고 기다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 현장 가운데 내가 품은 한 생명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시키라 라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십니까? 우리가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믿음과 열정과 한 영혼에 대하여 낮아지고 부서지고 망가지기 시작했습니까? 아버지의 마음은 이렇지 않아요. 우리를 향하여 나를 변화시키기 위하여 주님은 자기 아들을, 자기 생명을 죽이셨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생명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고스란히 품지 못한다면 오늘 이 말씀을 우리를 받을 때에 여러분 그 마음을 깨닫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복음은 요한복음, 마태복음 삼 장 십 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시대의 마지막 시대의 복음을 전하는 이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무 뿌리에 놓인 도끼와 같다. 이 세상이 나무 뿌리에 놓인 도끼와 같다. 열매 없으면 곧바로 찍어버리리라 라는 이 도끼가 놓여진 이 현상이 바로 지금의 시대라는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가 다 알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뭐죠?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예, 여러분 멸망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에요. 사랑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지만 그 사랑의 이야기의 저편에는 멸망의 이야기가 있어요. 멸망하지 않고 믿는 자마다 구원을 주시려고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복음과 선교와 전도, 말씀 상경의 양육과 이 모든 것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에 들어간다라는, 동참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아는 사람은 여러분 복음이 나올 때 그냥 가만히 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올라오는 그 열정과 그 마음이 자기 자신을 주체하지 못할 그 열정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내가 가장 사랑하는 연예인이 나타났는데 어, 나타났어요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엄마야 아빠야 이렇게 하겠죠. 우리 생명의 구주인 주님께서 그 복음을 우리에게 던져주셨는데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단 말이죠. 여러분, 이 주 앞으로 다가온 말씀 상영회를 통해서 우리가 좀 변화되고 그 말씀에 아버지의 마음으로 품고 들어가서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깊고 큰지, 아버지가 죄인들을 향한 그 구원의 마음이 얼마나 넓은지 그것을 우리가 같이 한번 사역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교는 내가 품은 나라, 그게 북한이면 북한, 태국이면 태국, 그 나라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친구들은 아, 나 태국을 정말 사랑해요. 아버지가 그 마음을 주셨어요. 그러면 태국을 사랑하는 얘기만 해요. 여러분, 선교는 그 나라를 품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선교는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깨닫고 사랑할 때에, 결단할 때, 결정할 때에 어떤 나라든지 아버지가 가라고 하실 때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떤 민족이든지 사랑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이든지 저 사람만큼은 내가 좀 말도 섞고 싶지 않아, 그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제가 매트릭스를 봤는데요. 매트릭스의 삼 편에 보게 되면 제가 그걸 보고 작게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깨달았지만요. 매트릭스에 보게 되면 스미스라는 악성 바이러스가 나옵니다. 이 악성 바이러스가 자기와 똑같은 악성 바이러스를 복제를 해요. 이 복제를 해요. 그래서 매트릭스를 안 보신 분들은 좀 잘 모르시겠지만 악한 세상을 만들기 위하여 바이러스가 자기를 계속 복제하여서 악한 세상으로 똑같은 놈을 계속 만들어내요. 거기에 무엇이 투입되느냐 하면 이게 네오라는 백신이 투입이 돼요. 그 백신이 그 스미스와 계속 싸우는 겁니다. 근데 싸우는데 너무나 악성 바이러스가 자기 세력이 너무 커지니까는 이 네오라는 백신이 이기지를 못해요. 넘어지면 또다시 일어나고 넘어지면 또다시 일어나고 넘어지면 또다시 일어나요. 그래서 스미스가 안경을 벗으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면, 넌 도대체 나한테 안 되는데 왜 자꾸 일어나냐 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네오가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옷을 툭툭 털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그렇게 하기로 결정했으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연희교회를 사랑하기로 결정했어요. 저는 담임 목사님을 잘 섬기기로 결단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면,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기로 결정했다면, 결정했다면 사랑해야죠. 주님을 내 구주로 모시기로 결단했다면 모셔야죠. 주님을 위하여 내 생명 바치겠다라고 마음속에 결정했다면 내 생명 아끼지 않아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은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고 그렇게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으십니까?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